오월 십일일 신선주간 나갑니다. 너무 바쁘고 막 이래서 지금 영상이 너무 많이 밀려 있는데 벌써 오월달 십일일이거든요. 아, 영상을 빨리 업로드 해야 되는데 제가 시간이, <laughs> 시간이 잘 안 나네요. 일단 빨리 업로드 하도록 노력할게요. 계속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. 조심해서 일하시고. 저 이제 다 와갑니다. 한 시 이십 분이네요. 이따 뵙겠습니다. 한 이틀 쉬었어요. 몸이 좀 피곤해가지고. 어, 쉬는 게 쉬는 게 아니여. 더 피곤해. 물건 싣고 나왔습니다. 오늘 물량이 너무 늦게 떠가지고 지금 벌써 두 시 삼십육 분이거든요. 저는 이제 시지 쪽으로 갑니다. 스물일곱 가구에 수, 어, 오십이 개? 아, 지금 세컨폰이 지금 작동을 안 하네. 얘가, 얘가 또 지금 맛이 갔어. 안 나온다, 이거. 자꾸 로그아웃 하실래요? 이렇게 하고, 이씨. 전에도 이렇게 하더만은. 자, 일단 빨리 가볼게요. 지금 많이 늦었어요. 도착하면 거의 세 시 가까이 될 것 같아요. 두 시 오십이 분 첫 번째 배송지 도착했습니다. 자, 지금부터 빨리 시작할게요. 네 시 십사 분 이제 아홉 가구 남았는데 이제 아파트, 어, 한 아파트만 하면 돼요. 근데 그 아파트에 한 동에 좀 많이 있고 또 그렇더라고. 에휴, 날씨는 시원하다. 한 동에 네 가구씩 있는데 어찌 그래 알뜰하게 라인 한 개, 한 개 이랬을까? 아, 너무했다, 너무했어. 어제 한 라인에 한 개씩 있을까? 여기도 백일 동에 네 개 있고 백삼 동에 네 개 있는데 다 라인이 틀려요. 에휴, 주민이 주차를 너무 빡빡하게 대놨네. 한 라인에 한 개가 뭐야. 다 십오 층, 이십육 층. 어휴, 정말. 이제 한 가구 남았는데 또 다른 라인이다. 난 칠, 팔 라인이라서 붙은 줄 알았어. 아, 이게 육, 칠 라인이네요. 와, 진짜 너무했다. 이제 이십이 층 왔고 마지막에도 지금 십팔 층인가 이제 그렇거든요.
백삼 동에 네 개, 백일 동에 네 개, 다 다른 라인. 그러니까 한 아파트에 하나 꼴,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. 무슨 엘베도 그렇게 빨리 내려가. 아, 지금은 동작이 빨랐으니까 다행이지. 아까도 십육 층에서 내려가 버려가지고 한참 기다렸지. 지금 이십이 층인데 또 막 내려가려고 그래갖고 힘겹게 달려가. 사진은 나중에 찍고. 와, 여기 하여튼 엘베가 빨리 문이 닫히는 곳 있잖아요. 여기가 그래. 잠깐만, 이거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어쩌냐. 네 시 오십팔 분 업무 끝. 와, 오늘 진짜 너무 징그럽네. 아, 한 라인에 한 개인 경우는 잘 없었거든요. 와, 너무 심했다. 이거 그만 여덟 가구를 그냥 띄엄띄엄 계속 갔다는 거잖아. 금방은 음료수 무거운 거 두 개를 들고 그래 왔더니만은 이쪽으로 내려오면 되는데 삥 돌아서 한 바퀴 라인이 어디 있는가 몰라가지고 음료수 그 두 개를 들고, 아휴, 요리 내려와서 됐는데 한 바퀴 돌았네. 오늘 가구수 얼마 안 되는 가지고 너무 고생을 했어요. 여기 시장이 있거든요. 시장 좀 들러가지고 엄마 뭐 손님 왔다 갔다 하는데 또 시장 좀 들러가면 반찬 좀 사가 가야 되겠다. 아, 디다 디. 아, 진짜 가구수 적다 좋아했지만 이 좋아할 게 아니구나 이거. 자, 시장에 좀 들렀다가 가겠습니다. 편안한 오후 되시고요.